예나는 앞서 나왔던 우리 김신록 배우가 맡은 서명주 이사장의 외동딸입니다. 명문고, 병문고의 학생회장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자, 이번에 우리 김민주 배우 완전한 연기 변신을 선보이는데요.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영화 청설에서 놀라운 연기를 보여줬었는데요. 이번엔 또 어떤 변신을 선보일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회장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laughs> 민주 씨. 그렇죠. 학교를 믿고 예, 맡길 수 있는 학생회장 예나 역의 김민주 배우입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하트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정말 사랑스럽죠? 정면. 어려운 하트가 나왔는데 그거 이따가 서강준 씨에게도 좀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좋습니다. 민주 배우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단독 촬영입니다. 여러분, 박세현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두 분이 만났습니다. 이 두 분 관계에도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찐친, 절친 사진부터 찍어볼까요? 왼쪽입니다. 정면입니다. 아이, 바로 나오네요. 네. 두 분 함께하는 볼하트도 부탁드릴까요? 그렇죠. 각자 볼하트. 좋아요. 좋은데요. <laughs> 네. 왼쪽입니다. 몸을 살짝 틀어서 그리고 함께 하트를 만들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병문고 찐친, 절친입니다. <laughs> 보기만 해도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박세현 배우 잠시 후에 모시고요. 민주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김신록 배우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녀 투샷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 최고만을 바라는 이사장 엄마와 학생회장 딸입니다. 두 분 묘하게 닮았죠? 정면 그리고 왼쪽 끝쪽입니다. 자, 지금 왠지 작품 속의 모녀 관계의 느낌이 나고요. 오늘은 오늘만이라도 굉장히 다정한 모습 한번 <laughs> 만나볼까요? 두 분 함께 하트를 만들어 볼까요? 네. 정면입니다. 그리고 왼쪽입니다. 우리 이사장님과 학생회장 외동딸입니다. 아, 멋집니다. 두 분 정면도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자, 어머님과 따님 모녀 촬영을 했다면 이제 네, 모두 함께 오셔서 우리 네, 강준 씨랑 우리 전배수 씨가 네, 지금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양 끝으로? 예, 이렇게 가까이 좋습니다. 해서 좋습니다. 자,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입니다. 자, 이제 각자 하트를 해주시면 되는데 우리 민주 씨, 서강준 씨에게 하트 좀 알려주시겠어요? 한번 가보. 네. 자, 정면 봐주시죠. 네. 진기주 씨 얼굴만 살짝 안 가리게. 좋습니다. 지금 정면 그리고 왼쪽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자유롭게 언더커버 하이스쿨이니까 고등학생들의 단체 촬영처럼 우리 그 왜 졸업사진 이런 거 보면 신나게 한번 포토타임 해볼게요. 나는 고등학생이다 생각하시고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왼쪽입니다. 언더커버 하이스쿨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지금 서강준 씨가 계속 high school, high school 하면서 주문을 외우고 있는데요. 자, 다섯 분, 여섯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이제 최정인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언더커버 하이스쿨의 연출을 맡은 최정인 감독님 중앙에 함께 서셔서, 네, 우리 감독님 네, 모두 함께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네, 네, 정면입니다, 여러분. 시선 왼쪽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정말. 자, 정면 봐주시고요. 이제 제가 언더커버 하이스쿨을 외치면, 제가 언더커버를 외치면 여러분들이 하이 스쿨을 외치면서 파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더커버 하이스쿨! 그 상태로 시선 왼쪽입니다. 언더커버 하이스쿨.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가시지 말고 앞쪽으로 네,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더커버 하이스쿨 그 어느 때보다도 아주 즐겁고 행복했던 포토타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언더커버 하이스쿨에서 이예나 역을 맡은 김민주입니다. 저는 병문고의 학생회장이자 김신록 선배님의 딸 역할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박세현 씨.
저희 반에서 가장 잘생긴 학생이셔가지고 <laughs> 네, <laughs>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똑같은 의견이죠?
우리 <laughs> 엄마와의 케미, 김신록 씨와의 케미 어땠습니까?
<laughs>
처음에 선배님이 저희 어머니 역할이라고 들었을 때는 너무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 많이 떨렸는데 제가 평소에 선배님 작품을 많이 보기도 했고 그래서 첫 촬영 전까지 어떤 느낌일까 정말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됐었는데 실제 현장에서 호흡 맞췄을 때는 그냥 선배님 자체로 주시는 에너지가 너무 커가지고 그냥 그런 감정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나왔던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죠. 예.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또 예나도 사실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는 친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그런 복잡 미묘한 관계에 집중해서 보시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엄마를 제대로 못 쳐다보고 있는데요. 괜찮으신 거죠? 예.
예나야, 너
네.
노력하고
두 분
괜찮니?
있습니다.
아이 컨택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어떤 거요?
아이 컨택 한번 볼까요?
아이 컨택.
하나, 둘, 셋.
예나야.
네.
<laughs> 예나야.
쉽지 않네요.
<laughs>
자, 모녀가 있다면 부녀도 있어요, 사실 이 자리에. 그렇죠? 전배수 씨 어땠나요?
저도 한 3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30%. 그러면 70%는 연기력으로 채워주셨고요.
네. 네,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기도 하고 정말 다양한 형태의 사랑을 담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세트도 그렇고 저희 배우분들도 그렇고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영상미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영상미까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세민주 씨.
네, 모두 함께 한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저희 매주 금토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언더커버 하이스쿨 제작 발표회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과 그리고 이 작품을 기다리고 있는 모든 예비 시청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을 시작으로 언더커버 하이스쿨 매주 금요일, 토요일 밤 9시 50분에 MBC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진행의 박경림이었고요. 함께 일어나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BC 새 금토 드라마 언더커버 하이스쿨 제작 발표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